그 일 층엔 clear야.
아이고.
B 사이트거나 안 그러면 저기 바깥에 아이큐 하나 이런 식으로. 태고방 있어요?
해방에 있다고?
태고방 어 봐봐. 태고방 쪽에 있어요.
히바나.
아이큐 지금 들어오려고 해요. 사운드. 발키리 사운드.
히바나 컷.
예걸
예.
조심. 기생방 들어갔어. 그 앞에. Nice. 네, 변태짓 좀 하려고.
Hello, it's me.
애쉬 애쉬 애쉬. 애쉬.
저 소리 들었어?
어, 저기 있네. Nice.
컷.
여기 clear예요. A 사이트 clear, B 사이트 누워있어 여기.
드론 넣어볼게요. 떼쳐 기다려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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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쳐 들어와.
B로요?
아니 그냥 아니 생방 드론 나와서.
밴딧 컷.
Nice.
아, 살았다, 씨. 눈 감, 눈 감으셨죠? 아, 아, 못 보셨죠?
아 일단 아무것도 못 봤지.
어. 피도 눈물도 없는 리전다.
오! 아이고! Nice, 예언 컷.
아! 디오씨, 디오씨, 디오씨 저기 저기.
아이고!
아니
에?
노래방 바깥에 하나 있고.
Nice.
오 nice. 노래방 들어있어. 노래방 들어있어. 노래방 들어있어.
<clears throat>
어디에요?
노래방 들어와 있어.
이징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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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 온다, 온다, 온다. 바로 앞에.
뭐야?
오, 총알, 총알, 어, 총알, 총알.
에반데. 뺑뺑뺑뺑뺑뺑뺑.
Nice!
잘 가시고.
와, 진짜.
저 하와이안 피자 가져갈 거임.
하와이안 피자요?
미라 할 수 있는 사람 미라하고.
하와이안 피자 개꿀맛.
안 되겠다. 역겨워서 제가 저걸 부셔야겠어요.
<laughs> 세상에.
아, 미라를 안 하네.
아, 야, 인심 썼다. 로마식 피자로 치- 퉁쳐줌.
아, 그럼 좋죠.
무려 도핑 아무것도 안 돼. 모짜렐라 치즈만 얹은 피.
도핑이요?
조피아 defuser drop.
Nice.
사이 kitchen.
스위치 컷. Nice!
잡았다.
귀엽잖아 이거.
브이아이피.
고독 뽑고 있어요. 고독. 고독 뽑고 있어요. 지금 red ping 계속. 고독 뽑고 있어요.
어차피 달
어차피 못 옴.
달려야 돼 이거.
Nice. <laughs> 포기했어. 포기했어. <laughs> 포기했어.
역시 짱전.
창가 보자, 창가 보자.
라이언 컷. 어머, 어머 할게요.
이거 그냥 뛰어들어와서 살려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네, 설, 설해주세요. 제가 어머 할게요.
포켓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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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켓볼 엘라.
아, 빤스라네요. 예. 뇌절맨.
컷.
응, 격발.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브이아이피 clear했는데 들어왔네. 브이아이피 들어왔어요. Ping.
들어왔어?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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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이거 잡으러 가요.
프로스트 컷.
Nice.
제가 할게요. 아이고,
Nice.
Nice.
nice 컷.
뭐씨 뭐야 진짜.
발키리, 발키리. Nice.
딱짤 딱짤 딱짤. 이거 개피.
Nice.
들어간다?
어?
오른쪽이요.
어, aim 진짜 왜?
왼쪽.
어, 어.
아, 아 죄송해요.
어야, 어야, 어야.
아 진짜 죄송해요. 십 분 천천히 붙이려고 했는데.
Nice. 이 층 컷. 이 층 컷. 이 층 컷. 반디 컷.
어, 어, 지금 교전 중. 어, 계단. 계단으로 빠짐.
나이스.
Nice.
야, 타찬카.
여기 지금 자리 비우신 것 같은데.
아우.
좆됐네. 어 뭐야 이거 이거 왜 이거 왜 뚫렸어요 이거?
미안, 내가 들었어. 아니 실수로 충수 막으려고 했는데 충수 들어가지고. 아 진짜.
와 troll oh my god.
와 이거 어떻게 씨발년아.
죄송해요.
오픈이요 수고하세요.
아,
오픈이요 수고하세요.
아
오픈합니다.
뭐냐 이거 오픈이냐 씨발. 와 던지네. 아 님이 이거 어떻게 해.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컷. 한 마리 컷. Nice! 세 마리 컷. 어차피 애쉬 한 명이라서. Nice. 아, 이걸 제가 carry했습니다.
근데 이걸 이기네. 예, 인정합니다.
쭈빼기.
아이고 애쉬, 아 애쉬 언제 들어왔대?
Fucking laser sight.
Fast as fuck, boy.
어그로 개꿀.
오, jammer 두 개 파괴.
앙 어그로띠.
그런데 이걸 땄다.
아, 오 뭐야? 어 nice. <laughs> 칼빵.
아 씨발 슈퍼.
Nice 개꿀.
빰빰.
개꿀?
한거 없이 끝났다.
와, 칠 kill. 개꿀.
아, 사 kill 이제.
아 이백이다.
아이.
어, 기, 기모띠.